자, 944번입니다. 이제 조금 행복한 1등급 같은 문제가 나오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절대값 그래프를 아주 잘 그려야 되는데 빠르고 정확하게 그려야 됩니다. 물론 난 해설을 위해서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고 y는 얼마가 되죠? 루트 x-1 플러스 2라고 할 테고 x가 1보다 작으면 y는 얼마가 되죠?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1 이렇게 적을 겁니다. 근데 본인들은, 우리 학생들은 좀 알면 더 좋긴 해요. 제가 어디에서 기준으로 가는 거죠? 1에서 기준으로 가고 1,1에서 시작해서 자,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오른쪽에 하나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다시요. 오른쪽에 이렇게 하나 나타나고 그 다음에 1보다 작으면 왼쪽에 하나 더 나타나서 얘가 좌우로 대칭이다. 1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이다라는 걸 알면 상당히 좋은데 빨리 하면 더 좋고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직접 나눠서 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그려놓고 나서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y는 ax 더하기 2를 딱 봤을 때 바로 알아야 되는 게 뭐죠? 0,1을 반드시 지난다. 정점이다. 이런 것들은 정말 기본입니다. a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 0,1, 2점인 거예요. 이 기준이 없으면 세 점에서 만날 때 어떻게 할 거야? 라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봐봐요. 그러면 이때 이 직선의 기울기가 엄청 커. 한 점에서 만나. 이거 아니잖아. 우리 세 점 해야 돼 지금. 그치? 다시 음수여봐. 음수인데 이렇게 살짝 애매하게 음수여봐. 어? 이것도 아닌데? 그쵸? 음수일 때는 없어. 왜냐하면 음수일 때 무조건 한 점이야. 그치? 나중에 한 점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그래프를 그려서 다 확인해 봐야 돼. 우린 여기 지금 세 점만 물어봤으니까 세 점만 딱 하는 게 아니라 한 점, 아, 요렇게 하면 한 점 지날 수 있겠네. 언제까지 한 점이냐면 이때까지 한 점이야. 촥 이렇게. 그쵸? 이때 접할 때까지. 야, 그러면 우선 봐. 아, 요거 두 점이야. 이렇게 접하면 두 점이다. 아, 접하면 두 점이네. 이때 두 점. 그쵸? 나머지 지금 이거 한 점이죠? 음수일 땐 다 한 점 같은데? 한번 잘 봐봐. 음수일 땐 다 한 점 같고, 저 지금 a가 1차 함수가 아니고 직선이니까 a가 요렇게 해서 0이어도 한 점인데? 그치? 여기 한 점이야. 나머지 점 없잖아. 그치? 아, 한 점인 애들이 이렇게 많아. 그럼 이제 우리가 좀 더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세 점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 두 점에서 만나는 것보다 살짝 더 밑으로 가면 세 점이 돼요. 그래 보이나요? 언제까지 세 점이야? 언제까지? 여기 지나기 전까지. 여기 지나기 전까지. 봐봐. 이렇게 가면 계속 세 점이지 않냐? 그치? 그러니까 기울기가 아무리 작아져도 일단 세 점이 되는 거야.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여기 파란색으로 해줄까요?
이렇게 됐습니까? 0만 안 되면 되는 것 같은데? 그쵸? 그러면 나 이게 어디가 중요한 거지? 아, 두 점 만나는 저 판별식 D를 쓸 줄 알아야 되겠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A는 당연히 양수여야 되는 거 알겠지? A가 음수일 때 돼, 안 돼? 안 돼. A가 0일 때 돼, 안 돼? 안 돼. A가 0보다 클 때만 뭔가 조건이 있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A가 음수이면 한 점, A가 0이어도 한 점. A가 양수일 때 뭔가가 있는데 이 판별식 부분이 우리한테 영향을 주는 거야. 아하, 그럼 이게 어느 쪽이지? 오른쪽에 있는 애야. 따라서 y는 루트 x-1 플러스 1과 y는 ax 더하기 1에서의 판별식 d가 0인 걸 찾아도 되고 d가 0보다 크다라고 해도 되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여기서는 내가 해보겠습니다. 이 녀석과 이 녀석 보죠. 루트 얼마니? x-1 플러스 1은 ax 더하기 1 이렇게 되고 사라지죠. 다행이죠. 제곱할 겁니다. x-1은 a의 제곱에 x의 제곱이 됩니다. 나 어떤 거 쓰고 있지 지금? a가 0보다 큰 거 쓰고 있는 거야. A의 제곱에 x의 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1은 0이다 라고 하고 판별식 d를 써도 되고요. 여기서는 지금 두 점에서 만나는 게 눈에 보이니까 그 두 점 써도 되는데 나는 보통 판별식 d가 0을 써요. 왜냐면 그 다음에 내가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 그럼 봐봐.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1 마이너스 4a의 제곱은 0이 돼요. 따라서 a는 2분의 1이 됩니다. 왜냐하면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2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이 두 점 만나는 이때가 a가 2분의 1이야. 그럼 기울기는 어떻게 되니? 그때보다 작으면 되는 거야. 따라서 a는 뭐보다 작고요? 2분의 1보다 작고 a가 내가 언제인 걸 하고 있지? 0보다 큰 때 1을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확인합니다. 잘 봐봐요. A가 0보다 큰지 a가 0인지 a가 0보다 작은지는 내가 그래프를 그려본 다음에 판단하는 거야. 아, 이러니까 a가 0보다 작을 때는 안 되고 a가 0일 때는 아, a가 0보다 클 때. 그러니까 처음부터 양수인지 음수인지 이게 기준은 아니다라는 거야. A가 0보다 크고 a가 0보다 작고 a가 0이다가 처음부터 기준은 아니고 내가 그래프를 그려보다 보니 아, 이게 기울기가 양수일 때하고 음수일 때하고 0일 때가 차이가 나겠구나 라는 걸 인지를 하게 되고, 아, 나머지 두 개는 안 돼. 그럼 이 케이스에서 내가 진행을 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래야 A가 양수다라는 조건이 나오는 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범위 자체가 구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를 잘 안 써, 무리함수에서는. 왜냐하면 잘못하면 범위가 되게 애매하게 나와. 이거 만약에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라고 하면 A가 마이너스 2분의 1과 2분의 1 사이가 되거든. 그치? 근데 만약에 이 조건 모르고 있잖아? 그러면 이거 답 이렇게만 나올 가능성도 되게 커. 그래서 틀려버리겠지. 그러니까 난 이렇게 잘 안 하고 그래프를 해석하는 쪽으로 보통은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해. 그래야 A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